안 주무세요? 앙? 잠 안 자고 뭐 하세요? 우리 이삐만 안 보이네. 팔냥이들이 다 있는데 하나, 둘, 여섯, 일곱. 아까 이삐 있었는데. 이삐 가서 나는 낮에도 잘 안 보여. 선이 깜깜한 게 안 보이구나. 얼레리? 언니, 장미, 공주, 이삐는 어디로 갔자요? 응? 언니, 엉덩이 보인다. 투니, 투니. 아이고, 신났어, 신나. 날이 따뜻하니까 신나. 바람에 다 찢어져 불고 천막이. 겨울이 따뜻하면 농사 짓는 분들이 걱정이고, 추우면 우리 아가들 양양이들이 걱정이고. 투니, 비닐이가 팔랑거리지. 장미, 신났어? 너희들 놀고 있는데 내가 방해했구나. 똑띠 썩 들어가. <laughs> 언니, 언니야, 달밤에 체조할까? <gasps> 어이구, 우와, 아, 밤하늘에 별도 뜨고 달은 안 보인다. 근데 우와, 어저께는 달도 겁나게 아니, 달, 별도, 별 달도 보이더니 어저께 달을 못 보고 별을 엄청 봤지. 아주 융단 깔리듯이 깔렸더니 오늘은 좀 별이 더 적게 보이네. <laughs> 우리 양이들 신났어. 아주 밤에 달밤에 체조한다더니. 아이고, 신난다. 둔이야, 엄지딸 둔이. 막내 반반이야? 반이야? <laughs> 밤에 본게 더 헷갈리네. 둔이구만. 저기 둔이는 저기 있고 우리 장미 진짜 그야말로 이삐만 안 보이네. 똑띠는 안으로 들어가 버렸고. 언니 아주 쪽파 속에서 신났어 얘들. 아주 쪽파밭에서. 아, 밤하늘이 맑든 안 하다. 달밤에 체조한다고 참말로 너희들 덕분에 내가 신난다. 투니 나 들어갈게. 놀고 있어 신나게. 똑띠 아싸. 똑띠. 똑띠. <laughs> 공주, 장미, 투니. 참 누가 보면 미쳤다 하겠다. 막내, 막내도 자다 나왔구나. 두니. <laughs> 원이. 오병 원이. 무슨 소리야. 놀랬다 이놈아. 우와, 우리 사랑하는 이삐가 오셨습니다. 오랜만이요, 이삐. 진짜 이삐 보기 힘들어. 응? 얘들하고 놀아. 나 들어갈게. 막내가 환영한다. 씩 지나가네. 시시를 본 게 발라당하고 막 놀던데. 호이병 언니, 잘생긴 언니. 공주 잘 지켜줘. 마당에 숙녀분들 잘 지켜줘. 둘이, 두 형제가. 어이구, 바람이 너무 장난 아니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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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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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띠. <laughs> 나 들어갈게.